Các cách khen làm đối phương vui, 상대방에게 부담되지 않고 기분좋게 하는 칭찬. 일단 나보다 나이가 어린 여자에게 칭찬할 때 제일 흔한 멘트가 Em đẹp lắm 또는 Em xinh lắm, 너무 이뻐. 그런데 경우에 따라 이 멘트를 얘기를 할 때 상대방 입장에서 조금 부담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단어를 조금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Em rất là xinh đẹp. 이것도 네가 너무 이뻐 라는 뜻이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멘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경우, 나보다 나이가 좀 더 많은 여자에게 칭찬할 때 똑같이 Chị rất là xinh đẹp, 언니 또는 누나 너무 이쁘세요. 그리고 나이가 조금 드신 분들한테 이쁘다 라는 말보다 동안이시다 또는 어려 보이다 이런 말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Nhìn chị trẻ lắm, nhìn 사람 뭐뭐, 사람이 뭐뭐 해 보이다. Nhìn chị trẻ lắm, 언니 혹은 누나가 어려 보여요 이런 뜻이에요. 또는 Nhìn chị chỉ như ba mươi tuổi thôi. Nhìn chị chỉ như ba mươi tuổi thôi. Chỉ như ba mươi tuổi thôi. 서른 살밖에 안 되다 라는 뜻이거든요. Nhìn chị chỉ như ba mươi tuổi thôi 합치면 언니 혹은 누나가 서른 살밖에 안 된 것처럼 보여요. 마지막 남자에게 칭찬할 때 그냥 짧고 임팩트 있게 오, đẹp trai quá. 좀 더 재미있고 유쾌하게 들리려면 오, đẹp trai như Lee Min Ho. <laughs> Đẹp trai, 잘생겼다. Như처럼 đẹp trai như Lee Min Ho, 이민호처럼 잘생겼어요.